네.
네.
바탕에 색감이 없는 것 같지만 바탕색이 있거든요.
네.
바탕에 아예 없는 것도 있긴 있지만 저도 지금 그려놓고 나서 내가 어떻게 그렸지 싶어요.
비몽사몽.
비몽사몽간에 그린 것 같아요.
그런데
정말 간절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어떤 여성이 이렇게 앉아있죠. 머리를 바라보고 머리를 휘날리면서
음.
머리도 별, 몸도 별, 앉은 자리도 별.
그러니까 딱 보니까 딱 보니까 동서남북의 각각의 느낌이 있어.
네. 네. 따로 있죠.
구분법대로.
예.
그래서 예, 그 동쪽은 뭔가 이게 뭔가 시작하려고 하는 그런 게 있고, 북은 그러니까 이게 딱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무리 잘라놔도. 예.
서남은 저 음나 구름의 남쪽인데 여기 구름의 북쪽이에요.
예. 예. 음.
그래서 생사관이라든가 그런 부분들이 이게 뭔가 이게 세상에 대해서 미련이라면 좀 그렇긴 한데 세상 속에 살면서 거기서 뭔가 틈바구니에서 뭐 그 용트림을 하는 거고, 근데 북은 그게 아니에요.
음. 네. 그렇죠. 그렇죠.
얼마든지 말씀 간절하게 그게 얼마든지 이게 그러니까 이 삶의 무게가 조금 그래도 덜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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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방은 어딘가 놔야 되죠. 그리고 어딘가 놓고 있죠, 지금.
예. 남쪽은 더 그래.
남쪽은 더 그렇죠.
예.
놓고 있죠. 다 보면 어딘가 날아가고 있고.
그러니까 근데 저게 날아간다는 게 그만큼 또 뭔가 그게 걸린 게 많은 거야.
그냥 쉽게 말하면 이제 놓, 놓고 가는 거예요. 여기도 보면은 마지막 기도문 같은 거 여기도 보면 어딘가 빠져나가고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예전에 그렇게 하셨잖아요.
예.
이십팔 수가 바람개비라고 대우주를 돌리는 자미원을 축으로 해서 대우주를 돌리는 바람개비라고 이렇게 돌아가야 되니까.
예. 예.
일부는 어떤 거였나요?
일부는
그러니까 설명을 하면 그러는 거죠. 뭐냐면은 그러니까 이게 한, 그 별자리를 보고 싶은 건데 저 별자리는 너무 커.
음,
그다음에 시시각각 변해. 그러니까 사람들이 저거에 대해서 최소한의 표준 약속이 필요한 거잖아요. 약속이 있어야지 저렇게 변하고 저 큰 세계를 이해하니까.
음,
그게 이제 저 천문이거든, 그림. 그래서 천문은 약속이고 저 큰 세계를 그다음에 시시각각 변하는 별을 보고 싶은. 근데 예전에 그, 이, 그런 어떤 천문이 저런 천상열차 분야 지도라고 하거든. 저걸 보려고 하는데 보, 저걸 보고 이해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남는 게 뭐냐면 해석하는 거예요. 해석은 뭐냐면은 저 큰 세계하고 저 큰 세계를 보는 나를 가지고서 같이 해석을 하는 게 해석이잖아요.
음,
그래서 구체적인 세계가 있어요. 그죠? 천상이라고 하는.
음,
그 다음에 그걸 보기 위해서 최소한의 표준화된, 그러니까 땅에 대동여지도가 있다면 하늘에 천상열차 분야 지도가 있는 거예요. 근데 저걸 어떻게 해석하냐는 거예요.
음,
나하고 저 큰 하늘하고 그러니까 별하고 연결시켜주는 그런 어떤 해설, 천론이라고 하거든요. 천서. 이 부분이 세 개의 영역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잖아요. 근데 이게 큰 학문이거든. 어렵거든. 지금 당장 이렇게 갈 수도 없고. 다만 대개 해석이 왕조 중심으로 되어 있는 왕 중심으로.
음, 음,
그래서 그게 아니라 지금은 민주주의 시대고 이십일 세기니까 또 소우주니까 한 사람 한 사람, 그 한 사람 한 사람 입장에서 저걸 어떻게 해서, 이해하지? 어떻게 바라보지? 어떻게 해석하지? 근데 지금은 다 갈 수 없어서 이번 전시 취지는 저 별자리하고 일단 친해보자. 친해보자. 그리고 별자리하고 친한 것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옛날이나 지금이나 똑같이 사람한테 질문을 던질 수 있다는 거예요. 왜 별을 봐야 돼? 왜 천문을 해야 되지? 저게 학문이니까 너무 큰 학문이고 어려운데 왜 천문을 공부해야 되냐는 거예요. 그 이유가 있다고 본 거죠. 옛날에 지금이나. 그 이유 중에 지금 사람들도 제일 잘하는 게 뭐냐면 별을 보는 이유는 이 나한테도 그렇고 빛 에너지, 우리를 살게 하는 가장 근원된 에너지 빛 에너지인데 그 빛 에너지에 대한 함수 방정식이 저 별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너무 어려우니까 큰 학문이고, 그래서 이번 전시는 어떻게 하면 저 별하고 친해볼까? 그리고 빛을, 빛으로 서로 연결되어 있고 빛으로서 서로 연결되어 있을 뿐 아니라 나를 있게 한 근원이니까 저렇게 빛을 주는 저 별에 내가 조금은 여행을 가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취지로 이렇게 이 자미원에 대한 얘기, 그 다음에 이십팔 수에 대한 얘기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일부 전시의 주제가 그래서 이 사람이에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기존의 사람이라고, 그러니까 사실 저 천문과 관계돼서 세종대왕이 만 원짜리 지폐의 상징 인물이잖아요. 그 뒷면에 보면은 천상열차 분야 지도하고 혼천의가 있거든요. 왜 세종을 조선 천문에서 대표적인 인물로 보냐면, 그 초기만 하더라도, 그러니까 저 천상열차 분야 지도에 관계돼서 되게 명나라, 그러니까 명나라 새해가 되면 명나라의 사신을 보내서 명나라 황제가 반포한 그 책략을 받아왔거든요. 근데 세종이 보니까 어 아니야. 조선은 다른, 그러니까 다른, 그러니까 지리적인 조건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천문은 달라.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중국에서 독립한 거예요. 그러니까 천문을 보는 것 자체가 독립이 아니라 그 천문 자체를 우리 입장에서 보고 우리 입장에서 해석하고 우리 입장에 적용을 시키는 거예요. 그런 게 필요하니까는 또 혼천이라든가 그런 기구도 만드는 거고 시계도 만드는 거고.
음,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천문의 독립이죠. 근데 세종이 또 한편으로 한글을 창제했잖아요. 사실 한글에서 언어적으로 새로운 걸 만들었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사실은 그런 언어적인 걸 통해 가지고서 그 사물을 보는, 그러니까 사람이나 사물을 보는 그런 관점을 새롭게 정립했다는 게 훨씬 더 큰 의미가 갖고 있고, 그래서 이 사람이라는 것도 이 사람이라고 하는 소리 글자를 이렇게 내지만은 우리 입장에서는 사라는 게 되게 그 밝음을 나타내니까 사든 서든 소든 수든, 라는 태양이고, 이렇게 받침들은 어떤 어떤 그 변화 지향성을 나타내니까, 그래서 미음 받침이 인격화라고 그러니까 사람은 밝은 태양이 인기가 된 게 사람이니까.
음,
그래서 결국은 뭐는 별자리와 관계식으로 사람을 이해했고 나라라는 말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별의 관계에서 빛의 함수식에서 나를 키워나가는 거, 그게 사람이니까. 근데 지금은 별 볼 없고 별 등지고 살고 있고 별 볼 일도 없고 그저 먹고 마시는 것으로서 나를 유지하는 건데, 이런 인생관에서 이런 인생관을 한번 바꿔보자. 이렇게 바꾸는데, 일단 예전에는 별의 소망이나 꿈을 실었듯이 뭔가 이런 그림들에 통해서 별에 대해서 조금 더 친해보자. 그래서 이렇게 예전에 천문이면 지구에서 우러러 보니까, 그리고 평면화시킨 거니까 그 관점에서 안관 천문인데 우러러서 보니까는 안관 북두고, 근데 실제 내가 별하고 이야기한다면은 내가 저 자미원으로 여행을 간다고 보면은 북, 북두칠성 위에서 내려다볼 수도 있고, 그럴 때 상감이고, 그리고 내가 태양쯤으로 여행을 가서 지구하고 북두칠성 같이 바라보면 이렇게 배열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작가 선생님의 취지는 그거죠. 그 애초에 사람은 별의 관계식에서 설정이 되는 거였고 그렇게 커나가는 거고, 근데 이 별과 멀어지면서 이런 어떤 그 인간관들이 지금 주류가 됐는데, 이렇게 한번 방향을 전해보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이 별자리에 대해서 큰 공부는 지금 할 수는 없지만 별하고 뭔가 좀 친해보자. 이거 빛을 주는 저 자리들에 내가 한번 여행을 한번 떠난다고 상상을 한번 해보자. 그렇게 하면 이 자미원 세계에 있는 별자리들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어, 새로운 어떤 그 천문에 대한 어떤 인식의 어떤 전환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고. 두 번째 전시는 그래서 이 자미원의 영역을 둘러싸고 있는 스물여덟 개의 톱니바퀴 같이 돌아가는 스물여덟 개의 별자리, 그러니까 이십팔 수에 대한 그림인 거죠. 이십팔 수는 훨씬 우리와 가깝죠.
음,
조금 이따 작가 선생님 이야기 하시겠지만, 그래서 이십팔 수와 우리가 가까웠던 건 실, 저 윷놀이라고 하는 민속도 놀이를 통해 가지고 이십팔 수를 익히게 했던 거고, 조상님들이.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고구려 고, 고분 벽화에서 자주 보는 사신도, 사신도에 대한 어떤 근원적인 설명도 이십팔 수 흐름에서 오는 거고, 그리고 그 어떤 오행적인 흐름이라고 말하는 그런 어떤 그 움직임도, 그러니까 좌청룡, 우백호, 남주작, 뭐 북현무 이렇게 포함해서 그 다음에 올리고 내리고, 어, 그 다음에 뭐 모으고, 그런 어떤 흐름들도 이 이십팔 수의 흐름에서 나오는 거고요. 그래서 이십팔 수 흐름은 각각의 그림에 대해서는 예전에는 그 천문유추라든가 세종 때 해설서들은 아까 말한 대로 왕조 중심의 그런 한계를 나름대로 아직도 갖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중국으로 또 독립을 했지만 어, 여전히 그 해석이 왕조 중심인 거죠. 그래서 이 각각의 별자리들이 어떤 형태의 변화, 색깔의 변화를 가지고서 어떤 그 국정을 운영하는 데 그렇게 썼는데, 지금은 이제 민주주의 시대니까 한 사람 한 사람이 왕이니까 한 사람 한 사람 입장에서 저 각각의 별들이 그런 역할을 하고 그런 어떤 의미를 준다면, 내가 저 별하고 대화를 한다면 어떤 어, 의미로 전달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취지로 각 그 동서남북 각각 일곱 개에서 스물여덟 개의 별에 대한 음, 기도문이라면 기도문, 작가 선생님이 그렇게 생각하는 또 저 별의 의미를 요즘식의 언어로 다시 좀 풀어놓은 거죠. 그리고 그런 형상을 그림으로 그린 거고. 그래서 가능한 한 저렇게 원시적인 종이인 닥종이를 썼고 수채화 물감으로 표현을 했던 거고요. 그래서 어, 자미원은 조금 어렵고 근음되고, 그래서 다만 자미원은 저 별자리를 좀 친해보고, 그다음에 이십팔 수는 훨씬 우리하고 친근하죠. 삶의 영역이 조금 더 가까운 영역이고, 그리고 조금만 보면 훨씬 더 그 저희에 대한 어떤 스토리들이 많이 우리한테 전해지거든요. 그래서 저 부분은 또 보고, 또 그러면은 아마 또 다른 어떤 별 이야기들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스물여덟 개만으로도 좀 충분히 설명할 수 없으니까. 아.
사람이 눈이, 사람이 상상을 하면서 눈을 감을 때는 눈이 바깥 꺼풀부터 감기고 안에 꺼풀이 나중에 감겨요.
음.
그래서 눈을 감으면 처음에 빛이 들어오다가 조금 더 감으면 눈이 빛이 가-, 차단되잖아요. 그래서 사람이 목숨이 다할 때는 안에 있는 것부터 감기고 밖에 있는 게 마지막 감기거든요. 그래서 이 안에 있는 것만 감기고 밖에 있는 게 안 감겼을 때, 그거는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눈을 천천히 감으면 바깥부터 감기기 때문에 빛이 조금 들어와서 간접적으로 빛을 느끼잖아요.
음.
조금 더 눈을 속눈까지 감아버리면 검어지잖아요. 근데 우리가 일상생활 땐 그런데 비일상적인 상황에서는 밖에 거부터 아닌 안에 거부터 감겨버리면은, 어, 요 느낌의 빛을 받을 수가 있어요.
어.
실제 그 느낌의 빛을 제가 그리려고 한 거예요. 바깥 부분이 먼저 감기면은 빛은 이 느낌이 와요. 이 느낌이 먼저 오거나 이 느낌이 와요. 그러니까 눈을 가볍게 감으면은 조명에 따라 좀 다를 수 있지만 일상적인 자연광이라 했을 때는 이 두 느낌 사이에 빛이 와요. 근데 이 느낌의 빛은 안꺼풀부터 가-, 바뀔 때 와요. 그래서 뭔가 느낌이 거기서 걸리신 것 같아요. 제 생각이고요.